그래서 제가 요즘 사용하는 제품은 뭔가 마음의 위안이 된달까? 손이 자주 가는 제품들의 특징은 인텐시브 멀티케어 제품 같은 경우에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고 수분이 차오르는 느낌이 들거든요. 저는 솔직히 안녕하세요, 그레인입니다. 여러분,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달라진다는 걸 느끼시나요? 피부 노화는 이십 대 중후반부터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부터 굉장히 안티에이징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. 어느 순간부터 이 피부 탄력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막 시술 같은 거 알아보고 뭐가 좋을까, 나한테 맞는 게 뭘까 이런 것들 막 고민하는데 또 가격대도 조금 문제고요. 그런 시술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계속 받아줘야 되는 것도 굉장히 고민되잖아요. 내가 나중에 시술을 받더라도 좀 집에서 케어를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. 뭐 갈바닉부터 괄사, 롤러, LED마스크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써봤는데요. 워낙 이엔에프피라서 꾸준히 뭐 하나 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해요. 그런데도 손이 자주 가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. 손이 자주 가는 제품들의 특징은 내가 평소에 쓰는 그 화장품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어야 한다. 전용 초음파 젤이라든지 전용 앰플만 사용하는 제품들은 그 앰플이 떨어지면 귀찮아서 그걸 구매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꾸 처박템이 돼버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사용하기 쉬워야 한다. 대부분 홈케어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 케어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한 상태란 말이에요. 그럴 때 뭘 발랐다 지웠다 다시 발랐다 이러는 거 절대 안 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꾸준히 했을 때 효과가 눈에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. 아무리 사용하기가 편하더라도 그냥 효과가 미미해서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사용하는 제품은 두 가지로 압축이 되었습니다. 짠! 이 제품들인데요. 요건 굉장히 신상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정말 두 제품 잘 쓰고 있습니다. 두 제품 모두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이잖아요. 두 제품의 눈에 띄는 차이는 우선은 가격대입니다. 이 제품은 십만 원대 중반이고요. 이 제품은 거의 팔십만 원대 정도 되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가격 자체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비교할 수 없는 군이지만 그래도 좀 저렴한 가격대를 원하시는 분들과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도 좀 효과가 좋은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가지 모두 가져왔습니다. 우선 제가 이 메이크온 제품을 사용하면서 좋았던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사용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. 이 버튼이 여기 딱 하나가 있거든요. 이 하나로 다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, 세안을 한 다음에 이 제품을 갖다 댔을 때 내 피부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측정을 해서 그것과 관련된 케어를 할 수 있다는 점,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사용하는 제품을 그냥 그대로 사용해도 된다는 점이었습니다. 제가 평소에 스킨, 세럼, 크림 정도를 바르고 있는데요.
그 제품을 그대로 사용한 후에 이걸 딱 삼 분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피곤해서 나이트 케어를 할 때 기초 바르고 또 팩 붙였다 떼고 이러면 귀찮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딱 기초만 해주고 이 제품을 삼 분만 전체적으로 해줘도 뭔가 마음의 위안이 된달까? 내 피부를 위해서 내가 삼 분을 투자했다. 나는 오늘 홈케어를 했다. 그런 느낌이 드는 기기였어요. 홈케어 뷰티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온 가족이 함께 쓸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도 쓰고 뭐 엄마도 쓰고 동생도 쓰고 아빠도 쓰고 뭐 남편도 쓰고 같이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정말 피부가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졌다까진 아닌데 이 제품의 흡수를 좀 잘 도와주고 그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좀 좋아지게 만들어줬다라는 느낌은 느껴졌어요. 한 십오만 원대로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이십 대 분들 혹은 삼십 대 초반 분들까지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. 제가 이걸 쓰다가 이것도 굉장히 좋았으나 저는 이제 나이가 좀 더 먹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가 좋은 제품이 뭘까 하고 찾아보다가 이 제품을 만나게 됐는데요. 지금 거의 한 달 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피부가 좀 탄력이 생겼다라고 느껴지는 제품입니다. LG프라엘의 인텐시브 멀티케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메이크온 스킨 테라피 투와는 다르게 굉장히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홈케어 기기예요. 여러 가지 탄력과 관련된 케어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이 부분은 얼굴, 그리고 이 위에 부분, 이 두 가지의 볼은 아이 케어까지 해줄 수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고요. 그리고 이쪽 뒷부분은 쿨링 케어가 가능합니다. 아침에는 케어하기 힘들잖아요. 그럴 때 이 쿨링 케어로 붓기만 제거할 때 굉장히 좋은 제품이었어요. 제가 써보면서 아, 왜 이게 가격대가 좀 있는지 알겠다라는 걸 느낀 제품이거든요. 한때 이 LG프라엘 제품이 굉장히 유명했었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의 제품 안에 이렇게 다 몰아서 나오니까 이게 진짜 편하고요. 이렇게 거치대도 있어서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충전을 딱 끼워놓고 화장대 위에 올려놓으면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안합니다. 제가 이 제품은 신제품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관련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요. 내가 평소에 사용하던 제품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는 제품이에요. 대신에 메이크온 제품은 일주일 내내 써도 상관이 없는데요. 이 제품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케어해 주도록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굳이 뭐 내가 매일매일 케어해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에도 굉장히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. 주름 관리나 안티에이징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. 특히 이런 제품이랑 같이 사용하는 기초 제품을 좀 괜찮은 제품으로 고르시는 게 중요해요. LG프라엘 인텐시브 멀티케어와 함께 사용하는 기초를 좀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홈케어를 하더라도 제품력이 좀 좋아야 그 유효 성분들이 피부에 잘 흡수가 돼서 내 피부가 케어가 되는 거잖아요. 이 끌라삐엘의 헤더 인리치 라인은 새로 써보게 된 제품인데요. 그 전에는 피부가 좀 제가 민감해서 굉장히 순한 제품만 썼었거든요. 순한 제품만 쓰다 보니까 피부 탄력이 굉장히 무너지고 전체적으로 칙칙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삼십 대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기초를 만드는 회사는 굉장히 많지만 특히 저는 이제 제약회사에서 만든 기초들을 좀 신뢰하는 편이거든요. 아무래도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자체에서 연구한 원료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. 근데 이 끌라삐엘은 한국 유니온제약에서 만든 기초 라인입니다. 그래서 이 제약회사만의 특허 원료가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홈케어 기기와 함께 사용해주기가 굉장히 좋았어요. 연구소에서 개발한 아텔로 콜라겐이라는 성분이 기존에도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에서도 쓰였는데 그 제품 대비해서 함량도 두 배 이상 높기 때문에 탄력, 안티에이징 관련해서 관리를 할 때에는 꼭 이 제품을 써주고 있어요. 이 제품의 향이 뭔가 어디서 맡아보지 못한 그런 아로마 테라피를 하는 그런 향이기 때문에 나이트 케어를 할 때 이 제품을 딱 사용해주면 굉장히 잠도 잘 오는 그런 느낌을 느꼈습니다. 오 점 오 피에이치의 약산성 토너예요. 좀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토너고요. 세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사용해보고 삼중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확실히 안부터 느껴졌던 속건조가 싹 잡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탄력, 주름, 피부 밝기, 수분 보유, 보습, 저자극까지 총 여섯 가지 임상을 완료한 크림이에요. 토너, 세럼, 크림을 차례대로 사용하면서 홈케어를 해주면 확실히 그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는 게 느껴졌습니다. 세안 후에 토너로 결정리를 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세럼을 가지고 피부에 충분히 도포해주는 거예요. 홈케어 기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기초 제품이 조금 충분히 묻어있어야 잘 작동이 되거든요. 인텐시브 멀티케어 같은 경우에는 목에는 사용을 하면 안 돼요. 그래도 이제 얼굴 부위 사용할 때 목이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초 케어는 목까지 꼼꼼하게 해줍니다. 이쪽 부분에서 육 분간 케어가 시작이 되는데요. 켜시고 본인의 피부에 따라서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로 나눠서 케어를 해주시면 돼요. 멀티 케어를 사용하실 때 이 쿨링 헤드 밑에 쪽에 전극이 있거든요. 이 전극 쪽에 반드시 손을 닿게 해서 케어를 해주셔야 합니다. 케어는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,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너무 세게 혹은 빠르게 강하게 움직이기보다는 피부 위에서 미끄러지듯이 쭉 케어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아무래도 육 분 정도 케어를 하다 보니까 중간에 세럼 흡수력이 좋아서 다 흡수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에는 그 위에 크림을 바르고 남은 시간을 케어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육 분의 케어가 끝나면 피부 전체적으로 속부터 수분이 차오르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랬을 때 이제 눈가 같은 경우에는 이 큰 헤드로 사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이 케어 모드를 선택해줍니다. 아이 케어 모드를 하실 때에는 눈가에 조금 더 세럼이나 크림을 발라주셔도 괜찮고요. 제품이 남아있다라고 하면 그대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동글동글 돌려서 눈 위쪽은 제외하고요. 눈 아래쪽과 옆쪽까지 케어를 해줍니다. 그리고 이 동그란 헤드로 팔자주름이라든지 미간 주름까지 케어를 해줄 수가 있어요. 은근히 이 동글동글한 헤드가 시원해요. 그래서 팔자주름, 눈 밑, 눈 옆주름, 미간, 이마 주름까지 모두 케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아이 케어 삼 분이 끝나면요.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달아올랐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심부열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. 그럴 때에는 멀티 헤드 쪽에 전원을 끄시고 이쪽 쿨링 헤드 쪽으로 넘어가셔서 쿨링 케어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. 쿨링 케어 같은 경우에도 세 가지 온도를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. 내가 원하는 온도를 설정하셔서 똑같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이렇게 인텐시브 멀티케어를 가지고 꾸준히 사용해봤거든요. 그런데 확실히 예전보다는 피부 탄력이 좀 생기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좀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. 정말 귀찮은 날, 그냥 기초만 빨리 흡수시키면 좋겠다라는 날에는 메이크온 제품을 사용해주고요. 피부가 너무 푸석해, 탄력이 많이 떨어졌어 라고 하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LG프라엘 제품을 사용해줍니다. 저는 솔직히 삼십 대 중후반이시라면 이 제품보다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요. 뭐 연말이나 명절 이럴 때 부모님, 엄마한테 특히 선물 드린다면 저는 이 제품을 강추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홈케어 기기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그리고 제가 홈케어 기기 사용하면서 향도 좋고 속건조도 잡혔다고 했던 그 끌라삐엘의 세럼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